설명을 들으셨겠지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광고는 그렇죠. 소비자한테 내 제품에 대한 어떤 정보를 전달을 해서 내 제품을 구매하도록 하는 데에 목적을 두고 하는 그런 거를 갖다가 이제 광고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소비자한테 워낙 이제 제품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한테 어떻게 하면 좀 임팩트하게 전달을 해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런 거를 생각을 하다 보면 음, 거기에서 이제 약간 이제 과대 광고니 이런 부분이 발생이 되는 것 같고 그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나는 소비자한테 뭔가 좀 다른 다른 부분으로 좀 전달을 해 보고 싶고, 누구나 똑같이 전달하면 소비자는 내 제품을 선택할 가능성이 그만큼 낮아지니까 그게 어쩔 수 없는 숙명인 것 같아요. 나는 광고를 하는데 좀 더 임팩트 있게 하려고 하고, 그다음에 그 이거를 갖다가 이제 관리하는 쪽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제품에서 그 어떤 기능이나 그런 거를 갖다가 넘어서 소비자한테 전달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좀 과대 광고나 뭐 오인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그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뭐 문제가 되어 왔고, 마찬가지로 화장품도 이러한 부분에서 화장품 광고에 대해서 굉장히 그 이슈가 굉장히 많은 물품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표시는 뭐 아시다시피 제품에 표시하는, 그러니까 표시와 광고는 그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에 표시하는 거는 전부 다 표시고, 아, 제품에 기재하는 거는, 그 다음에 그 외에 내가 소비자한테 전달하는 거는 모든 게 광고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장품법은 지금 두 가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그 아까 그 다른 법률에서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였지만 광고는 기본적으로 네거티브로 되어 있습니다. 네거티브로 하지 말라라는 금지 사항을 법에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러한 뭐 거는 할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고, 그 외의 광고는 이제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거꾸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화장품법에서는 특별히 이제 아까 그 다른 법률에서는 이런 부분이 그 없었던 것 같기도 한데, 화장품에서는 특별히 그 광고는 두 가지가 있죠. 그죠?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 그 식품이나 건강기능식품도 똑같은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광고에서 금지하고 있는 사항은 딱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의약품으로 오인할 우려가 있는 광고를 금지하는 거, 이거 하나하고, 또 하나는 사실과 관련해서 사실이 아닌 거를 광고하는 거. 그거 거기에는 이제 소비자 오인도 사실은 포함이 되는데, 두 가지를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그, 그래서 그 의약품으로 오인의 우려가 있는 광고는 사실이냐 아니냐를 따지지 않죠. 그거는 무조건 위반입니다. 무조건. 그거는 뭐 어떤 여지가 없어요. 그래서 의약품이라고 하면 질병의 치료, 또 인체 구조 기능에 어떤 약리학적 효과를 줄 목적으로 그 만들어진 물질을 이제 의약품이라고 이렇게 규정이 돼 있는데, 이 의약품으로 오인되는 거는 사실은 변명의 여지도 없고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지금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 것들은 뭐냐면 사실은 사실과 관련된 겁니다. 그러니까 소-, 사실과 관련된 또 소비자의 오인의 우려가 있냐 없냐 이거에 대한 판단이죠. 아까 식약처에서 나오신 분도 그런 말씀을 하시던데 여기에 이제 주관적인 판단이 개입이 되니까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사실 의약, 의약품으로 오인의 우려가 있는 거는 의외로 좀 쉽죠, 그죠? 이러한 것들이 의약품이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가장 간단한 거는. 그래서 의약품으로 오인의 우려가 있는 건 아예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여지가 없으니까. 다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는 사실과 관련된 사항. 굉장히 막 복잡하게 돼 있으니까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부분적 사실을 뭐 전체적인 사실인 것처럼 표현한다든가 아니면 소비자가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는 뭐 표시 광고는 뭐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보고 이렇게 문구를 보면 그럼 몇 명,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비자 열 명한테 물어봤을 때 뭐 다섯 명 이상이면 소비자 오인의 우려가 있다고 판단하는 건지 뭐 세 명 이상인지 아니면 뭐 여덟 명 이상인지 이런 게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헷갈리기도 하고 다툼의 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장품법은 사실은 원래는 이 실증에 관한 법률이 공정거래법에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화장품법에 이번에 이제 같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게 들어온 목적은 뭐였냐면 사실은 사실과 관련된 사항인 경우에는 내가 사실인 거를 입증하는 경우에 광고를 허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과-, 광고의 범위를 좀 확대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사실은 저희 그 업계에서는 이제 그 실증에 대한 거를 고려를 했고, 그래서 이거 관련된 거는 뭐냐면 의약품 오인의 우려가 있는 거는 아예 그거는 배제하고, 그거는 첫 번째 안 되고, 두 번째로 사실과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는 업체에서 실증을 할 수 있으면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는 두 가지 형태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그 위에 그 관련해 가지고 아까 어떤 분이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막 계속 막 금지 얘기만 하고 왜 허용할 수 있는 얘기는 안 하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화장품이 그동안에 여기 이 화장품 표시 광고 가이드라인이 이제 식약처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요구로 사항을 받아서 금지가 의약품 오인의 우려라는 거는 도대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뭐 사례를 쭉 들고, 그 다음에 그 사례 중에서 그래도 이것과 관련해 갖고 표현할 수 있는 범위는 뭐 어떤 것이 있는지 이렇게 해갖고 포지티브, 네거티브 이렇게, 아, 네거티브, 포지티브 이게 두 가지를 같이 담은 광고 가이드라인을 그동안 운영을 했었어요.
운영을 하다가, 근데 그렇게 운영을 하니까 단점이 뭐냐면 식약처는 이제 이거를 갖다가 만들었고 교육도 이제 그렇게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래도 좀 덜한데, 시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네거티브에 있는 거를 갖다가 잡는 것까지는, 네거티브에 있는 용어가 들어가 있는 걸 잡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포지티브에 없는 문구를 갖다가 표현한 것도 잡게 잡는 사례가 많이 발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포지티브는 이런 이러한 표현은 쓸 수 있다라고 이제 대비돼서 이런 표현은 못 쓰는데 상대적으로 이런 표현은 쓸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게 이제 예전에 그 화장품 광고 표시 광고 가이드라인이었어요. 근데 그게 운영이 어떻게 됐냐면 이게 이제 시도 단속 그쪽에 가니까 그 거기에 포지티브로 돼 있는 표현 외의 표현을 쓰면 그거는 <laughs> 위반으로 보는 거예요. 반대로. 그러다 보니까 아예 이번에 어떻게 했냐면 다시 이 포지티브 리스트로 돼 있는 거는 없애버렸습니다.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이 포지티브 리스트에 있는 거를 그러면 그 어떻게 우리가 이거를 광고를 하고자 하는 사람한테 전달을 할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저희 협회에서 이제 앞서서 말씀드린 건강기능식품 협회처럼 사전 심의 제도는 없습니다. 화장품은 사전 심의 제도는 없지만 자율심, 자율, 저희는 이제 자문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러니까 사전에 하는 거는 똑같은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형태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자문위원회 그 사례집으로 해서 발간을 해서 그동안에 허용이 됐던 표현들을 거기다가 담자라고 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표현은 뭐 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려고 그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화장품에서 나노물질을 함유한 화장품, 한방 화장품, 유기농 화장품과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표현을 하기 위해서 특별히 어떤 기준을 충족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별도로, 별도로 가이드라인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식약청 가이드라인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장품 표시 광고, 그, 아, 화장품 광고 관련해 가지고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면 아마 아까도 계속 보신 굉장히 익숙한 그, 그 문구일 겁니다. 그러니까 화장품에서도 의약품으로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는 표시 광고라고 법에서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법에서는 아까 제가 크게 내용상으로는 두 가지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이제 네 가지로 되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의약품으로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는 표시 광고라고 되어 있고, 그 하위 이제 시행규칙에는 조금 더 풀어서 그 의약품으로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는 내용, 제품의 명칭, 효능, 효과 등에 대한 표시 광고를 하지 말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전에는 제품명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뭐 화장품에서도 뭐 어떤 단속을 한다든가 이런 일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단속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제품명은. 왜냐하면 아까도 계속 설명을 드렸겠지만 광고라는 거는 표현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단어로서 금지되어 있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 이 어떤 하나의 단어로 이 단어는 안 돼 이렇게 갖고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려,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게 그 하나만으로 소비자가 오인의 우려가 있다든가 이렇게 확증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화장품에서는 이제 한 가지, 그러니까 이, 이젠 두 가지군요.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금지를 하고 있는데 하나가 뭐냐면 아토피. 아토피는 그거는 단어로서 그냥 지금 금지를 했는데 그거 이유는 뭐냐면 그 질병의 그 이, 이 아토피라는 명 자체가 질병명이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금지가 돼 있는데 그런 부분도 이제 저희들은 음, 화장품에서도 사실은 아토피 피부에 사용하는 화장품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습을 갖다가 굉장히 많이 주는 화장품을 아토피 피부에 바를 수 있도록 맨날 그 병원에서 주는 스테로이드만 쓸 수는 없고, 그다음에 병원에서도 실제로 이제 그러한 사람들에게 화장품을 이제 구입을 하는데 좀 더 명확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는 화장품에 사용할 수 있는, 사용하는 뭐 화장, 아, 아토피 피부에 사용하는 화장품 이 정도는 뭐 가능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계속 건의는 하고 있는데 현재는 용어로서 금지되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아토피가 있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필러가 있습니다. 필러. 필러라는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용어로서 이렇게 금지되어 있는 표현은 없다. 물론 뭐 질병과 관련된 표현을 제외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화장품의 그 제품명에서도 아토피라는 말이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필러라는 말이 들어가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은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한테 전달은 해야 되겠고 규정은 이제 아토피라는 문구를 갖다가 금지를 해놓으니까 어떻게 표현하냐면 아토까지만 쓰더라고요. 아토. <laughs> 무슨, 무슨 무슨 아토 뭐, 뭐 아토 크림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그 현재는 그러한 문구가 그 단어로서 금지되어 있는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법에 있는 이 호, 삼 호가 하나는 이제 기능성 화장품과 관련된 거고 하나는 그, 그 유기농 화장품으로 관련된 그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쉽죠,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기능성으로 심사받거나 유기농 기준에 맞아야지 이거를 갖다 광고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니까 기능성 화장품으로 내가 그 심사를 받지 않고 기능성 화장품이 세 가지죠. 화장품에서는. 거기서 표현할 수 있는 게 주름 개선, 미백, 자외선 차단. 이 세 가지 표현을 광고에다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능성 화장품으로 심사를 받거나 보고를 해야 된다라고 그냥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유기농 화장품인 경우에는 유기농 화장품에 대한 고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이, 현재는 가이드라인인데 그게 있는데 거기 기준에 맞으면 유기농 화장품으로 표시할 수 있다. 이렇게 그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능성 화장품으로 심사나 보고를 받지 않고 주름 개선이나 미백이나 자외선 차단 이거를 갖다가 표시 광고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유기농과 관련해 가지고는 그 관련된 기준에 맞지 않으면 유기농 화장품이라는 표시 광고를 할 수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쉽죠, 이거는. 여기까지는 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 밖에 사실과 다르거나 소비자를 사, 아, 사실과 다르게 소비자를 속이거나 소비자가 잘못 인식하도록 할 우려가 있는 표시 광고. 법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받아서 세부적으로 나온 게 이제 이런 게 있죠. 뭐 다항의 의사, 뭐 아까 이거 건강기능식품에도 똑같은 내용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취지는 그런 거예요. 취지는 그런 거. 그러니까 그 내 제품하고 별 상관도 없는데 의사나 뭐 한의사나 이런 전문가들을 등장을 시켜서 마치 이 제품이 굉장히 전문적인 제품처럼 보이게 하지 말라, 뭐 이런 개념이에요. 이런 개념인데 그 굉장히 좀 어렵죠, 사실은. 최근 들어갖고는 좀 많이 안 맞아요. 왜 안 맞냐면 최근에는 화장품에서도 실제로 그 대표이사가 의사이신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이 이제 실제 제품의 개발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 있단 말이죠. 근데 나는 의사란 말이죠. 근데 내가 의사고 대표이사고 내 제품을 내가 개발을 했는데 그걸 뭐 못하냐, 뭐 이런 거, 이런 거에 대한 논란이 굉장히 많아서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이제 현재 규정상으로는 뭐 지도 추천하는 거, 이런 전문적인 그런 기관이나 사람들이 정, 지도 추천하는 게 안 돼 있는 걸로 돼 있지만 그런 부분도 계속 건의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안 돼, 안 되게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굉장히 이렇게 갖고 우리 그 걸렸던 제품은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 그러니까 우리나라 제품을 그 외국 제품처럼 아니면 그 국내 제품을 외국 제품처럼 보이는 잘못 그러니까 인식하게 할 수 있는 표시 광고를 하지 말라, 이런 개념인데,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단속된 사례는 못 봤어요. 근데 실제로는 그 수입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그 나라에서 패키지를 만들어 갖고 우리나라에서 들어온 다음에 국문 라벨링을 이렇게 표시를 해서 이게 누구나 봐도 이게 수입 제품인 거를 이렇게 딱 표시가 나죠. 근데 최근에는 국내 제품도 이제 그런 식으로 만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영문이나 뭐, 뭐 이런 거, 뭐 일어까지는 못 봤는데 뭐 보통 영문으로 해서 패키지는 인쇄를 하고 그 다음에 국문 라벨링을 이렇게 붙이면서 만드는 경우. 근데 국문 라벨링을 잘 보면 이게 국산인가를 알아요. 아는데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아직까지 단속 사례는 없는데 뭐 예를 든다면 그런 것들이 아마 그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너무나 뻔한 거니까 이건 뭐 기술 제휴를 하지 않고 기술 제휴를 한 것처럼 표시한 거 이건 거짓말이니까 이건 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비교 광고도 아마 아까 건강기능식품이랑 똑같은 내용이 똑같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비교 대상이나 기준을 명확하게 어떤 거랑 비교를 하는 거고 내가 그거를 갖다가 비교하는 기준이 뭔지를 객관적으로 밝히고 할 수, 그 비교 광고를 하는 거는 가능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 어떤 분도 말씀하셨지만 요게 이제 짠맛 까딱 잘못하면 이런 기-, 기준이나 이런 것들이 객관적이지 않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는 타사 제품을 비방하는 광고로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그 굉장히 누구나 봐도 객관적으로 명확하게 그 명확한 그 객관적 기준을 가지고 그 하지 않으면 그런 우려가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배탈성을 띈 뭐 최고 최상 이런 거에 대한 절대적 표현의 표시 광고를 하지 말 것. 이것도 아마 다른 데에서도 비슷한 형태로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음, 사실과 다르, 다르거나 부분적으로 사실일지라도 전체적으로 보아 소비자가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는 건, 이게 이제 이런 게 굉장히 어렵죠. 이게, 이게 논란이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이걸 거예요, 아마. 나는 사실이라고 생각해서 광고를 했다라고 이제 보통은 문제가 됐을 때 주장을 하고.